중국어에 취한다. 재미있고 유익한 정통 중국어 방송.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좋아요, 点赞.
51，涉案，涉案，涉案，涉案，涉案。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大家好，我是慧敏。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오빵빵 녹음에 동참하게 된 후이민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함께 하겠습니다. 涉案,涉案. 사건에 연루되다. 사건에 연루되다. 그는 사건에 연루된 세 번째 피의자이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嫌疑人은 피의자 란 뜻입니다.
涉案,涉案. 동사로 사건에 연루되다라는 뜻입니다. 이 涉라는 글자만 봐도 앞에 이렇게 물이 있어요. 이 물에다가 발을 담그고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발이 이제 물에 젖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건 案件, 이 사건에 발을 담그게 되는 거니까 연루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예문 보시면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그는 사건에 연루된 세 번째 嫌疑人, 피의자, 혐의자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涉案 하게 되면은 也就是说和案子有关系, 그렇죠? 이 사건 케이스와 和案子有关系, 관련이 있다, 관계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예문 한 번 더 읽을게요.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잘 들리십니까?
听到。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하제일 중국어 여러분.
오빵빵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51号涉案 사건에 연루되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그는 사건에 연루된 세 번째 피의자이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涉案，涉案，사건에 연루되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그는 사건에 연루된 세 번째 피의자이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大家好，我是任静。我们好久没见了呀。51번 涉案，涉案， 사건에 연루되다. 涉案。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嫌疑人, 피의자, 혐의자라는 뜻이고요. 涉案은 사건에 연루되다 라는 뜻입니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그는 사건에 연루된 세 번째 피의자이다.
51번 涉案,涉案, 사건에 연루되다. 이 涉가 들어가는 어휘는 보통 관계된, 관여된, 연관된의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HSK 단골어휘 干涉,干涉 역시도 관여하다, 간섭하다의 뜻이죠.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他 그는 涉案的 연루된 第三个 세 번째, 그리고 嫌疑人은 용의자라는 뜻입니다. 嫌疑가 의심하다라는 뜻이니까 嫌疑人은 혐의가 있는 사람, 의심이 가는 사람, 이런 식으로 기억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他是涉案的第三个嫌疑人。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打开旁边的小铃铛。
52，拘留，拘留，拘留，拘留，拘留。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52번 拘留 구류하다, 구치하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52号拘留 구류하다, 구치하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내가 지금 명령한다. 각 조는 즉시 움직여서 본 사건의 피의자 왕따첸과 짱따완을 구류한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拘留，拘留, 구류하다, 구치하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내가 지금 명령한다. 각 조는 즉시 움직여서 본 사건의 피의자 왕따첸과 장따완을 구류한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52번. 拘留，拘留, 구류하다, 구치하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 내가 지금 명령한다. 각 조는 즉시 움직여서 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 본 사건의 피의자를 구류한다. 왕다첸과 장다완을 구류한다. 命令 명령하다 라는 뜻이고요. 立即 즉시, 즉각, 당장 이라는 뜻이고요. 案件 소송이나 위법되는 사건을 말합니다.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大万。
52번 拘留，拘留，拘가 잡을 구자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체포하다, 구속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留는 어디에 머물다라는 뜻이 있죠. 붙여서 拘留는 잡아서 어디에 머물게 하는 것이므로 구금하다, 구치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我现在命令 내가 지금 명령하겠다. 各组 각 조는 立即行动 즉시 행동해라, 움직여라. 拘留 구속하여라. 这个案件 이 사건의 涉案嫌疑人员 용의자로 연루된 왕다첸, 장다완 이 두 사람을 구속하여라. 我现在命令各组立即行动，拘留这个案件涉案嫌疑人员王大千、张道万。
댓글 좀 남겨주세요. 留言。
좋아요. 오케이. 好的。
53，暗访，暗访，暗访，暗访，暗访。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暗访, 은밀히 조사하다. 은밀히 조사하다. 관광경찰이 관광객으로 가장하고 상점들을 은밀히 조사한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53번 暗访,暗访 은밀하게 조사하다. 暗, 이 어두운, 암흑의, 은밀하고 비밀스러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访은访问할 때의 访이죠. 방문하다, 조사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붙여서 暗访, 은밀하게 조사하다의 뜻이 됩니다. 관광경찰, 관광경찰이 扮作 분장을 하다, 游客, 游客로 분장을 해서 暗访商店, 상점을 몰래 조사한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53번 暗访,暗访 은밀히 조사하다, 몰래 살펴보다. 暗访观光警察扮作, 扮作 하면 분장하다, 가장하다 라는 뜻이고요. 暗访은 은밀히 조사하다, 몰래 살펴보다. 관광경찰이 관광객으로 가장하고 상점들을 은밀히 조사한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暗访, 暗访, 은밀히 조사하다, 몰래 살펴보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관광경찰이 관광객으로 가장하고 상점들을 은밀히 조사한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53번 暗访,暗访 동사로 은밀히 조사하다, 몰래 살펴보다 라는 의미인데요. 일단은 이 신분, 자기의 신분과 목적을 숨기고 위장을 해서 이제 몰래 방문을 해서 조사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暗访 하는 주체는요, 경찰, 지금 예문에 나왔듯이 경찰이라던가 아니면 기자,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건 취재, 현장 취재를 위해서 暗访 어떠어떠한 장소, 그렇죠? 暗访 어떠어떠한 현장, 이러한 문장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暗访 뒤에 뭐 暗访调查, 그래서 몰래 방문해서调查 조사를 하다라든지 暗访 뭐 实拍,暗访实拍, 뭐 불법적인 현장을 막 실제 촬영하다, 몰래 잠입을 해서 촬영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들이 기사에 많이 나오죠. 예문 볼게요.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관광경찰이 扮作游客,游客, 자, 관광객으로 扮作 하게 되면 우리 가장하는 거죠. 관광객으로 가장을 하여 暗访商店, 이 상점들을 몰래 조사합니다. 몰래 살펴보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 되겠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53号暗访 은밀히 조사하다, 몰래 살펴보다. 观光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관광경찰이 관광객으로 가장하고 상점들을 은밀히 조사한다. 관광警察扮作游客暗访商店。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转发。
54，栽赃，栽赃，栽赃，栽赃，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庄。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庄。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庄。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庄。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庄。
54번 栽赃 누명을 씌우다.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54号栽赃 훔친 물건을 남의 집에 가져다 놓고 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다, 누명을 씌우다, 옭아매다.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만약 꼭 가야만 한다면 반드시 총을 챙겨라. 그리고 녹음 장비도 가져가서 전 과정을 녹음해라. 첫째, 명확한 증거가 될 것이고, 둘째, 놈들 때문에 누명을 쓰면 안 되니까.
栽赃，栽赃，누명을 씌우다, 올가매다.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54번. 栽赃,栽赃. 훔친 물건을 남의 집에 가져다 놓고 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다, 누명을 씌우다, 올가매다 라는 뜻입니다. 먼저 단어 먼저 보시면 配枪 하면은 총을 갖추다 라는 뜻이고요. 全程 전체 과정, 坐实 명확하다, 명확하게 하다, 실증하다, 证据 증거, 근거 라는 뜻이어서 坐实证据 하면은 증거를 명확하게 하다, 실증하다 라고 搭配로 쓸 수 있습니다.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만약 꼭 가야만 한다면 반드시 총을 챙겨라. 그리고 녹음 장비도 가지고 가서 전 과정을 녹음해라. 첫째, 명확한 증거가 될 것이고, 둘째, 놈들 때문에 누명을 쓰면 안 되니까.
54번. 栽赃,栽赃.栽가 죄를 뒤집어 씌우다. 짱은 작물, 훔친 물건의 뜻입니다. 그래서 작물을 가지고 죄를 남한테 뒤집어 씌우다라는 의미로 쉽게 말해서 자기 잘못을 누명 씌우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如果 만약 你 네가 非要非要도 초중급 HSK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보통은 非要 뒤에 非要什么什么不可，非要什么什么不行과 같이搭配해서 같이 쓰입니다. 뒤에 不行이나 不可는 생략이 가능하고 그래서 非要의 뜻은 기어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입니다.
돌아와서 如果你非要去, 만약 네가 꼭 가야 하겠다면 必须要 반드시 뭐뭐 해라. 配枪 총을 반드시 챙겨라. 而且 그리고 还要带上录音设备 녹음 장비도 꼭 챙겨서 全程 전 과정을 录音 녹음해라. 이 첫 번째로 坐实证据 명확한 증거가 될 것이고 二 두 번째로 不能让小人栽赃 그놈들로 하여금 그놈들 때문에 누명을 씌우게 되면 안 되니까. 如果你非要去，必须要配枪，而且还要带上录音设备全程录音。一坐实证据，二不能让小人栽赃。
구독, 订阅。
55，变天，变天，变天，变天，变天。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变天, 세상이 변하다, 정권이 바뀌다, 날씨가 변하다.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어젯밤에 난 갑자기 세상이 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마치 모든 것이 비현실적인 거야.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55번. 变天,变天. 자, 글자 그대로 우리 하늘이 변하는 거니까요. 즉 이제 天气, 날씨가 변하다로 일단은 직역이 가능하고 실제 날씨가 확 바뀔 때 우리가 变天,要变天了, 곧 날씨가 변하려고 해, 변할 것 같아 라는 표현도 할 수 있고 이걸 이제 이 天, 하늘 천자를 비유적으로 말을 해서 어떤 뭐 정말 세상이 변한다, 아니면 정권이 바뀐다.
아니면 또 좀 더 비유적으로 시장의 정세가 바뀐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곧 시장이 바뀔 거야. 要变天了. 정권이 바뀔 거야. 要变天了. 이런 표현들 쓸 수 있죠? 예문 볼게요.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昨晚 어젯밤에 我突然觉得 나는 갑자기 어떠어떠한 느낌이 들었다 이런 말이죠. 我突然觉得要变天了. 아, 이제 세상이 바뀌겠구나 라는 그러한 느낌이 들었다. 好像 마치 뭐인 것 같다? 一切. 우리 一切는 우리 여기서는 명사로 모든 것, 그쵸? 모든 것이 다 또 不那么真实. 그렇게 真实한 것 같지 않았다 이런 말이죠. 真实는요, 진실되다, 그쵸? 리얼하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비현실적인 거야 라고 해석을 해놨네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55号变天 세상이 변하다, 정권이 바뀌다, 날씨가 변하다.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어젯밤에 난 갑자기 세상이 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마치 모든 것이 비현실적인 거야.
变天,变天, 세상이 변하다, 정권이 바뀌다, 날씨가 변하다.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어젯밤에 난 갑자기 세상이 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마치 모든 것이 비현실적인 거야.
55번. 变天,变天, 세상이 변하다, 정권이 바뀌다, 날씨가 변하다. 变天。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55번 变天,变天. 天이 하늘이라는 말도 있고 天气로 쓴다면 날씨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变天 하면 날씨가 변하다 혹은 세상이 변하다. 좀 더 깊게 들어간다면 세상이 변한다는 게 옛날에는 곧 왕이 바뀐다는 뜻이 있었으니까 정권이 바뀌다라는 의미로도 쓰이긴 합니다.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昨晚 어젯밤에 我 나는 突然觉得 갑자기 기분이 들었다. 要变天了 세상이 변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好像 마치 뭐뭐인 것처럼 一切都 모든 것이 전부 不那么真实 별로 진실되지 않다. 비현실적이다. 마치 모든 것이 비현실적인 것과 같았다.
昨晚我突然觉得要变天了，好像一切都不那么真实。
잘하셨습니다. 点赞. 공부도 하고 방송에도 참여하면 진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岂不是一举两得两全其美吗？
这何乐而不为啊？
何乐而不为呢？
오늘도 우리 만취인 차이나와 함께 재미있게 공부하셨나요?
当然啦。
좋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니 저도 정말 기쁩니다. 내일도 같이 공부해요.
放心吧，好兄弟。
明天见，拜拜。